응. <laughs>
네 개 샀거든. 여기도 뭐, 먹고 싶은 게 있으면 와서 말해요. 이거 먹을래?
뭔데? 자기, 자기 먹고 싶은 거 먹어요. 체리도 괜찮겠는데.
소주를 골랐네요. 우와.
딸기 사러 왔는데 이렇게 많이 사고 가네.
예, 딸기만 사러 왔는데.
딸기만 사러 왔다가 이렇게 많이 사고 가네.
아유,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
마트만 오면 다 가져가.
마지막 세 번째 유튜브입니다. 어, 우리 이쁜 동생 염양님입니다. 우리
맛있는 반찬.
음, 맛있는 냄새 나는데 소스 다 흘렀어.
딸기 챌린지 하게 되었습니다. 딸기를 먹어봤나요? 이렇게 큰 딸기? 음, 음, 완전 맛있네. 새콤달콤. 음, 아, 진짜 맛있다. 아. 음, 아, 이거 오빠가 사라고 한 왕딸기 완전 맛있네. 미세먼지 딸파 주스도 먹어볼 거예요. 짠! 한잔 할래요? 저랑 같이. 미세먼지 많은 날에는 요렇게 딸기하고 파프리카를 막 갈아가지고 딸파 주스 만들어 먹으면 몸속에 중금속들을 다 배출하고 비타민씨가 많은 딸기도 있어서 너무 좋대요. 먹어볼게요. 어떤 맛인지 궁금해요.
음, 맛있네.
와우, 맛있겠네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
안녕하세요. 오늘 특별하게 딸기 챌린지라고 해가지고 내가 급히 회사에서 뛰어나왔답니다. 우리 사랑하는 이쁜이가 만든 딸기가 어떻게 맛있을지 한번 시식해 보겠습니다.
나 만들지 않았는데 이거, 이거 미세먼지 딸파 주스 한번 먹어봐.
뭐, 뭐, 뭐부터 먹어볼까요? <laughs>
<laughs> 어때? 맛있지?
아, 솔직한 후기입니다. 맛은 없습니다.
왜?
맛이 없네 이거는. 근데 몸속에 들어가니까 아주 그 신선한 느낌, 건강해지는 느낌.
근데
와, 딸파 주스.
그렇지, 잘했어.
<laughs> 자, 다음은
이거 먹어봐봐. 이거 나 어제 사겠다던 거.
이거는 제 사랑하는 이쁜이가 산 딸기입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비싼 딸기.
예, 생긴 것도 좀 못생겼네요. <laughs>
<laughs> 뭐 나 닮아서 못생겼던 거야?
음? 아, 이거 맛있네.
맛있어? 나 이거, 이거가 더 맛있는데.
내, 이거는 좀 새콤달콤하면서 쫀득쫀득한 맛.
음, 아니야, 나는 이거 맛있어.
음.
이 딸기가 맛있어.
다시 한번 제가 고른 딸기 한번 먹어볼게요.
그런 척하면서 몇 개 먹는 거야?
음, 아, 이거는 오동통통해서 아, 물기가 좀 많습니다.
물 많지?
음. 아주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딸기 챌린지 도전하십시오.
새콤달콤.
딸기 챌린지 도전해서 제가 이렇게 딸기를 먹는 것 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오빠가 제일 좋아하는 요플레 해줬어.
자, 그 다음 요플레. 오늘 정신밥이랍니다 이게. 아이고, 점심을 먹으러 왔는데 딸기 챌린지 하는지 몰랐어요.
<laughs>
이거 아, 오늘 딸기 먹고 이거 하루 종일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 그래도 사랑하는 이쁜이가 도전하기 때문에 한번 참아보겠습니다. 와우,
한번 처먹어보겠다고?
한번 참아보겠습니다.
<laughs> 어, 나는 <laughs>
시베리안 벨트입니다. <laughs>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빠 딸기 씨 발라줄까? <laughs>
딸기 씨 발라줍니다. 저희 내 사랑하는 이쁜이가 그게 욕입니다.
나 어제 배웠어.
욕.
아, 그래?
<laughs> 딸기 씨 발라준대요. <laughs> 와, 맛있네.
응.
견과류하고 딸기가 들어가서 아, 맛있습니다.
음.
아무튼 오늘 딸기 챌린지 덕분에 이 맛있는 딸기를 먹고 있네요. 봄철 여러분 건강을 위해서 딸기 꼭 드세요.
견과류의 아니 그 맛이 특이하다. 예. 견과류의 고소함과 음.
음.
딸기의 새콤달콤, 요플렛이 뭐지? 찐, 쫀득쫀득?
요플레 꽉 좋아. 음.
음, 고기가
맛있다.
함께 어울려지니까 음, 음, 음. 완전 맛있을 것 같아.
음.
맛있다 이거. 이거 요플레는 어차피 우리 딸기 챌린지 할 거면 몸에 좋은 걸로 해야 되잖아.
맛있네요.
음. 요플레는 장, 장, 장 튼튼해지는 거.
아, 요플레는 무설탕 요플렛을 준비했네요. 저희 와이프가. 플레인 요, 요거트.
음.
음, 좋네요.
오빠 많이 먹어. 음.
네, 많이 먹겠습니다. <clears throat> 맛있는 딸기 요플렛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이제 다음번
음.
딸기 챌린지 이어나가는데 세 명을 추천해래.
어? 그래?
해래.
음.
나는 어떤 분을 추천해주면 좋을까?
음, 우선은 세 분이니까, 음, 문재인 대통령님께 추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뭐 생뚱맞나.
<laughs>
음, 저는 첫 번째 지목할 분은 되게 <clears throat> 생기발랄하고, 예, 어딘가 통통 튀는 매력을 가진 어쩌다 섬여자 어섬님을 추천해드리고 싶고,
마사님은 누구죠? 응?
어, 이제 어섬님 채널에 들어가가지고 보면 그분이 매력이 알릴 거예요.
음. 음. 음.
지금 제주도에 살고 계시거든요.
음. 원래 제주도 분이에요?
아, 아, 물어보지 마. 거기에 빨리 들어가, <laughs> 들어가서 보면 된다니까.
<laughs> 물어보지 말래요.
클릭해서. 알았죠? 구독해요.
클릭하세요.
어. 그리고 두 번째는, 두 번째 추, 어, 지목할 분은 목소리가 되게 특이하고 중독성이 강한 요리를 하는 엄마예요.
만들어 보세요.
네, 저도 가끔은 콩나물 무침 그리고 못하는 요리지만은 오, 오늘은 샌드위치 아침에 먹는 거 보고 배웠는데 이제
안녕하세요. 올다예입니다. 오늘은 편식하는 아이들을 위해서 아주 특별한
음.
어, 내일 해, 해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샌드위치 하는 거 배웠습니다.
네, 좋은 정보가 엄청 많거든요.
예.
올다해님 채널 들어가 좋은 정보들이 많으니까 보기를 바랍니다.
클릭하세요.
세 번째 지목할 분은 제가 <clears throat> 유튜브 덕분에 마음이 많이 아프고 힘들 때 어, 많은 응원을 받았잖아요. 그때에 알게 된 다나쌤, 마음이 따뜻한 분이에요. 그분이가, 어, 그분이 저한테 마음으로 힘껏 안아드립니다. 그 말은 지금도 제가 다른 사람들을 위로하고 싶을 때 쓰는 얘기예요. 너무 너무 마음도 따뜻하고 조용하다고 생각했는데 채널에 들어가 보면 반전 매력이 있어요.
그래요?
그래서 그 채널에 들어가서 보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세 분 지목했는데 다음에 딸기 챌린지를 어떻게 할지 궁금하거든요. 구독자 여러분들 가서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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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보기 바랍니다. 오늘 챌린저는 여기서 끝.
여러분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laughs>
그깟 과일 하나.
음, 음, 봐봐요.
But you're my most
와.
이거 더 좋아 보여?
favorite.
이게 더 좋아 보여?
내년 이맘때면
나는, 나는 이게, 이게
날 설레게 하네.
이 밑에 건 더 안 좋은 거 아니야?
하나는 일 킬로그램짜리고 이게 일 킬로그램, 이게 오백, 일 킬로그램가 싸지 그러면.
Yeah, yeah, yeah.
음, 이건 오백 그램이야.
싼 거 아니고 좋은 거 먹어야지.
이거 좋은 거, 이거 이게 맛있다고 나고 보면.